5월 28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사우디 프로 리그의 알힐랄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주장인 30세 포르투갈 미드필더 브루누 페르난데스에게 계약 제안을 했으며 그에게 결정을 내릴 시간이 72시간이라고 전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리버풀, 첼시와도 연결된 바 있는 리옹의 21세 프랑스 미드필더 라얀 셰르키 영입 경쟁에 합류했습니다. 에버튼은 리즈 유나이티드와 함께 다음 달에 계약이 만료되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33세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칼럼 윌슨 영입 경쟁에 합류했습니다. 토트넘은 다음 달에 계약이 만료되어 FA가 되는 바이에른 뮌헨의 29세 독일 윙어 르로이 사네를 영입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이번 여름 페예노르트의 18세 네덜란드 스트라이커 제피케노 레드몬드를 자유계약으로 영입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스널은 스포르팅의 스웨덴 스트라이커 빅토르 요케레스의 에이전트와 리스본에서 회담을 가졌으며 그를 영입하기 위해 5,870만 파운드의 제안을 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입스위치 타운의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리암 델랍과의 계약 체계에 합의했으며 현재는 선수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40세 포르투갈 공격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사우디 프로 리그의 알 나스르를 떠나 6월 15일 미국에서 개막하는 클럽 월드컵에 출전하기 위해 새로운 구단과 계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